크레팍스의 두 번째 오픈하우스 이벤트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는 11월 15일 지난번에 진행을 했던 비컴 커뮤니티에서 두 번째 크레팍스 오픈하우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번 행사 때도 200여 분의 방문해 주시고 새롭게 crested gecko에 대해서 알아가고 또 새롭게 크레팍스에 대해서 알아가실 많은 분들이 계셨었는데요. 저희 크레팍스 오픈하우스는 방문하시는 분들께 자세하게 크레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더욱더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크레팍스에서 기획한 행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오픈하우스에 오실 때 브리딩 클래스 예약을 하시면 제가 이제까지 crested gecko를 키우면서 브리딩을 하고 새로운 morph, 새로운 crested gecko를 만들면서 알게 된 이런 노하우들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비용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비용이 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는 클래스는 아니고 morph에 정말 진심으로 관심이 있으시고 또 morph에 관해서 뭔가 되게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알고 싶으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150여 마리의 crested gecko를 제가 행사장으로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크레팍스의 breeder분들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어떤 crested gecko를 선택해야 정말 좋은 선택인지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맞는 친구들로 소개해드리고 상담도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crested gecko를 한 번 더 키워보시지 않은 분들 어떻게 세팅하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 슈퍼푸드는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피딩하는지까지도 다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crested gecko에 대해 관심만 있으시다면 몸만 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크레팍스 오픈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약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하시기 전에 크레팍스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셔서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방문하신 시간에 맞춰서 저희 breeder분을 배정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고 또 친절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크레팍스 1:1 상담소도 이번에도 진행이 됩니다. 비컴 커뮤니티라고 하는 행사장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crested gecko를 사육하면서 너무나 큰 어려움과 고민이 있으시다면 제가 그 고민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픈하우스라고 하는 이벤트를 제가 기획해서 진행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뭔가 crested gecko를 입양하고 또 입양받는 과정 그리고 사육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걱정들이 있는 것들을 지켜봐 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해드리고자 진행하는 이벤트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사장에 오시면 여러분들께서 먼 거리 오시는 그 걸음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제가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또 오시는 분들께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11월 15일 크레팍스 두 번째 오픈하우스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당일 뵙도록 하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레팍스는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레팍스였습니다.